아, 오늘 일찍 도착을 했네. 일찍 도착한 김에 얘기나 살살 할까요? <laughs> 이, 여기가 오늘 제가 올 자리가 아니에요. 원래 딴 사람이 오게 돼 있었는데, 그, 뭐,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바뀌었어요. 그래갖고 제가 들어온 거죠. 근데 지금 만약에 배차를 받는 입장이라면, 응? 내가 하는 일보다, 내가 나한테로 더 직접 들어오는 일보다 배차를 받는 일이 많다. 그런 상황. 또 아직까지 굴삭기업이나 중장비업에 뿌리를 못 내려서 이렇게 배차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. 막 이런 상황이라면은 배차하는 쪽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. 어쨌거나 깔끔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뭐 일 잘하고 못하는 거는 일단 두 번째야. 뭐 일 잘못하는 사람 보내가지고 욕먹는 것도 배차계고, 일 잘했다고 칭찬 듣는 거는 어, 굴삭기 업자고, 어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잘하면 내 탓, 잘못하면 배차 탓. <laughs> 그런 상황에서 배차를 했다 이거예요. 배차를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막내 동생 굴삭기 포돌이가 이제 배차를 많이 해요. 다 하지. 저는 제 일에 대해서 신경을 전혀 안 쓰고 있어요. 그냥 어디로 가라 그러면 가는 거지. 그런 입장이니까 뭐 좀 배가 좀 부르다 그러나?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고, 이렇게 배차를 할 때 우리 막내 동생 굴삭기 포돌이가 전화번호를 줘요. 그쪽 이제 받아온 쪽에 전화번호지. 그 전화번호를 주면은 이제 그 전화번호를 가지고 가서 전화를 하지요. 현장에 이제 상황, 그 현장에 어딘가 확인돼야 되니까 남의 현장에 가서 똑같은 현장인데 두 팀이 들어와 있는데 남의 팀에 가서 일해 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쪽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쪽 전화번호 뭐 이런 걸 물어보기 위해서 이제 배, 그 배차하는 쪽에 전화번호를 줘요. 그러면 이제 가지고 가지. 근데 그쪽 배차하는 쪽에서 상대 전화번호를 안 주는 수도 많아요. 가서 기다리고 있으면 이제 사람들이 갈 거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중간에서 저쪽하고 계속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전화번호를 못 주고받게끔, 인적사항을 못 주고받게끔 이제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도 있어요. 이제 일이 뺏길까봐 그러는 거겠지. 근데 그건 이제 그 사람들은 많이 당해봤으니까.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남의 일을 뺏으려고 노력을 안 해요. 그냥 다 열심히 일해줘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. <laughs> 아, 좀 심하지요? <laughs> 일을 하면서 아, 내일도 나오세요. 이 얘기가 빨리 나와요. 이렇게 점심 때 뭐 저녁 때 다 가서 뭐 이렇게 배차가 되는 게 아니라 미리 배차가 돼버려. 그렇게 하면은 나는 뭐라 그러냐면은, 아, 그거는 저한테 얘기할 게 아니라 사장님하고 같이 배차를 받으시는 쪽 그쪽에다가 연락을 하셔야 된다. 그래가지고 배차를 하셔야지 내가 와서 이렇게 중간에서 잘라서 할 수는 없다. 그거는 배차하는 사람의 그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내가 손댈 수가 없다. 침범할 수 없는 영역이다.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그렇게 해가지고 그, 아, 그러냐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, 아, 뭐 어떤 데 가면은, 아, 괜찮다고 나오라고. 내가 다 알아서 한다고 나오라고. 뭐 이래요. 그래서 난 거기서 강력하게 나가요. 아, 그거는 사장님 생각이고, 어, 배차계 쪽에서 봤을 땐 그렇지가 않다. 만약에 내가 사장님하고 같이 해갖고 일을 했다가 배차계가 그걸 알아서 기분이 나쁘다. 그러면은 나 내일서부터 일이 줄어든다. 그러니까 내 입장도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겠다. 이제 이렇게 또 설득도 배차하는 쪽에서 이제 배차를 하게끔 해요. 그러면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, 아, 내일 이 장비가 여기 좀 왔으면 좋겠는데 이, 이 장비 좀 보내줘. 어, 우리하고 좀 맞는 것 같아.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가겠죠. 나가면은, 아, 그러라고. 근데 배차하는 사람이 일이 있으면은, 아, 그러라고. 이제 이렇게 돼요. 어, 스-, 그, 뭐야, 같이 일하시라고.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, 만약에 배차하는 쪽에서 일이 없다면은, 아, 그 차 오늘 빼고 내가 내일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전화가 나한테로 오지. 와가지고, 아, 형님, 뭐, 아우, 내일 장비, 뭐야, 하루 빠-, 빼야 되겠는데? 내가 들어야 되겠는데? 그러면은, 어, 그러라고. 나는 그래요. 어, 어, 그러시라고. 어, 그거 당연한 거라고. 난 빠지겠다고. 현장에서 뭐라 그러든 간에 난 무조건 빠질 테니까 내일 하시라고. 그러고 난 빠져요. 깔끔하지요. 그렇게 깔끔해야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 그 현장이 좋아. 사람들도 좋고 대우도 좋고 뭐 일하는 스타일도 좀 유순하고, 어, 돈도 잘 나온대고 앞으로 또 할 일도 많고 막 이렇게 되는 상황이면 더 하고 싶은 생각은 있어요. 나도. 그쪽에서 빠져라 그러면은 예썰 하고 무조건 빠져요. 군더더기를 남길 필요가 없는 거야. 깔끔하게 그냥 싹 빠져주는 거예요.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.
뭐 땜빵하러 왔다면서 어제는.
아이, 근데 오늘 이쪽으로 온 장비하고 뭔 문제가 생겼는가 봐. 그래갖고 <laughs> 또 나보고 가라니 또 와야지.
저 저쪽에 대매우게 해야 돼.
예.
저쪽 반대쪽에.
아, 예. 근데 시간 되면 바로 시작할게요.
아, 아, 내가 내일 하루만 좀 더 하면 안 될까? 아, 나 내일 일이 없는데. 아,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라도 만약에 군더더기를 남기잖아요. 남기면은 배차계 쪽에서 봤을 때는 괘씸한 놈이 되는 거야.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야, 나는. 예. 나도 몇 대 배차해 봤거든. 그건 믿음이 안 가. 그러면은 내 배차하는 쪽에서 선호하고 자기의 그 제일 거래처를 만약에 보낸다 이거야. 그러면 그 사람을 빼버리죠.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빼버린다고. 딴 사람을 준다고. 말 잘 듣는 사람, 깔끔하게 하는 사람을 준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배차계 쪽에는요, 아부할 필요는 없어. 아이 뭐 형님 뭐 어쩌고 동생 뭐, 어? 아 뭐 이렇게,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술 사줄 필요도 없고, 어, 과자 하나 커피 한 잔 사줄 필요도 없어요. 왜냐? 배차계 쪽에서는 일이 남아서 주는 거거든. 자기가 못 가니까 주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야. 나를 선택했다는 거는 그 사람이 나를 믿고 보내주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애쓸 필요도 없어. 네, 필요도 없어요. 단 한 가지, 깔끔하게 뒤, 뒤끝을 깔끔하게 하라는 거예요. 뒤끝을 아주 깔끔하게 하면은 일은 계속 들어옵니다. 괜히 거기서 군더더기 남기지 <laughs> 마세요. 남겨봐야 일 숫자 줄어듭니다. <laughs> 내 말이 맞죠? 자, 오늘도 즐겁게 또 일을 시작합시다.